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Baseus에서 나온 LED 책상 램프를 바로 가져와 봤음. 접이식 디자인이라 사용하지 않을 때 보관도 완전 간편. 원하는 밝기로 조절할 수 있어 공부나 독서에 딱 좋고 눈 보호 기능까지 있어서 오랜 시간 사용해도 피로함이 덜해. 스마트 제어로 편리하게 켜고 끌 수 있으니 자리에서 일어나지 않아도 되니까 너무 편리해. 세 가지 색온도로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서 기분에 따라 바꿔보는 재미도 쏠쏠하네. 디자인도 세련되고 깔끔해서 책상 위에서 빛나는 아이템이 될 것 같아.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충전식 LED 테이블 램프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디자인이 깔끔하고 터치 스위치로 조작이 간편하니 진짜 좋더라고. 발광량도 적당해서 독서할 때 눈이 편안하고 팬 기능까지 있어서 여름철에 유용할 듯. 플라스틱 재질이라 가볍고 이동하기도 편해. 책상 위에 두면 완전 스타일리시해 보임. 1년 보증까지 있으니 믿고 사용할 수 있겠지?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LAOPAO의 10W QI 무선 충전 LED 책상 램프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디자인이 깔끔하고 기능이 많아서 공부할 때 완전 유용해. 알고 보니 달력, 온도, 알람 기능까지 다 들어있어서 시간 관리도 똑똑하게 가능하더라고. 무선 충전도 지원해서 휴대폰 충전 걱정 끝. 눈 보호에도 신경 썼다니 정말 대박이지. 너무 좋아서 별 5개.